근데 유싱리스 스펠 보니까 자기가 썬더 칠 것 같은데? 썬더 왜 치냐고 아니라 내가 썬더 친다 이 느낌인데? 어차피 못 먹을 썬더 내가 쳐서 없애겠다 약간 그런. 아, 뺏겼네. 싫어. 도착! 먹었죠? 빠박! 오지마. 괴롭히지마 우리. 우리는 가디안 정글이라 뭐 없는데? <laughs> 나이스. 이게 나? 둥켜자용. 아이고, 어, 됐다. 가자, 정글이나 돌아. 우리 거 뺏지 말고. 죽을래? 이거 다 우리 거야. 응, 내 거. 강부끼리는 너 거가 없는 거야. 까불고 있어, 이씨. 둘. 방에 무효 무냐고. 하지만 아무리 무효를 해도 니, 니 과일 쩔더라. 니 애매 쩔더라. 벽은 무효 못하죠? 야, 미쳤지? 일로 와봐.
탑은 내가 부쉈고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제. 어. 가즈아! 나 안 돼도? 이거 왜 오는 거야? 템, 템 안정안정 배리어 같습니다. 어? 건방진데? 왜 저기 와있죠? 얘네 너 그것도 없잖니? 죽어야지 그러면. 아 이게 막 안 막아지네. 조금 니 헬멧 짤더라. 꺼져. 다 꺼져. 우리 거야. 어? 뭐야 이 궁은?
잘하고 있어.
어 조심해 조심해. 바지양 궁에 너무 뻘로 나갔어. 별로 안 좋은걸. 로톰으로 이 차 까는 각이었는데 아깝다. 스카력 너프 되긴 했는데 진짜 조금 너프 됐어. 뭐 안 됐다고, 너프 안 됐다고 봐도 뭐하나요? 패시브가 쿨이 조금 늘었고, 아 이제 삼십 초에서 육십 초니까 조금은 아니고 많이 늘었고, 데미지는 진짜 살짝 까여서 의미 없어요. 데미지 까인 건. 니 열매 쩔더라잉. 아 이거 왜, 이거 왜 지나가? 에바지 이거. 이거 초기 안 됐다. 잡아라. 됐나?
이런 미친놈을 보았나. 오. 열매 내놔. 열매 내놔. 어우, 아파. 뻐뻐뻐, 뻐뻐. 뭐야 저거. 아, 아파. 무서워잉. 이러다 나 죽어. 얘네 bottom에 많으니까 빨리 잡자.
잘하고 있어.
어우, 저 빠른 거 봐. 깐부끼리는 니 거가 없는 거야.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어, 궁은 좀 아까운데? 가디언 궁에 썬더 싸울 때 굉장히 중요한데 거기다 가버리면 조금 탐막자. 왜냐면 이거 분명히 삼십이 개 괜찮긴 하거든?
나이스 골! 잘하고 있어.
누구 누구 누구? 가자 가자 얘들아, 썬더 치자. 지금이다. 썬더 쳐라. 아, 썬더 치라고! 어? 네? 아, 나 저 방구만 이러면 안 쳐도 돼. 좀 아껴.
잘하고 있어.
나 안 되죠? 까불지 말래규. 어. 내가 여길 막지. 안 되죠, 너? <laughs>
나이스 볼!
아, 나 넣고 싶어.
사, 삼, 이, 일. 시합 종료!
일반 지형도 되고 가드 스웩 상태에서도 되고 마임맨이 배리어 친구해도 됩니다. 다른 다른 포켓몬이 설치한 벽도 돼. 결계인가?